구우시다가 자르시잖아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 가장 고기를 뻑뻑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의 삼겹살이 맛이 없는 이유. 자, 정말 이 삼겹살을 굽는 거에도 상당한 테크닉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테크닉을 한번 여러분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삼겹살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는 고기 사는 것부터가 중요해요. 일단 무조건 두꺼운 고기. 이건 반으로 자를 거지만 손가락 한 마디 크기가 딱 좋거든요. 삼겹살 고기는. 좀만 생각해보면 동네에 조금 유명한 고깃집 아니면 좀 유명한 고깃집들 다 보면 다 고기가 두툼해요. 자, 그거는 이유에 대해서는 구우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어쨌든 고기를 반으로 자르겠습니다. 정육점 같은 데 가셔서 아니면 마트에 있는 정육점에 가셔서 부탁을 하면 다 해줘요. 진열된 상품 외에 이렇게 이 정도 두께, 딱 한 마디 크기죠. 한 마디 크기로 잘라달라고 부탁을 하면 다 잘라주시니까 그냥 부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밑간. 그래서 그냥 넉넉하게 양면으로 일단. 고깃집도 소금이 만약에 없어도 달라고 하면 다 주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고깃집에 드신다 하시더라도 이렇게 달라고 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밑간 하는 이유는 말 그대로 간을 하기 위해서죠. 어쨌든 결국에는 어떤 음식이든 간을 해야지 맛있어지거든요. 소금이 여러분이 모르는 게 조미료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사실상 양식에서 정확한 분류는 flavor enhancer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향미 증진제. 그러니까 뭐 조미료가 아니에요. 이건 말 그대로 맛을 더 돋구어주는 역할인 거지, 그러니까 간 맞춘다는 개념 자체가 맛을 좀 더 돋구어준다는 개념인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모든 음식에는 간을 적절하게 해야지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삼겹살도 마찬가지고.
보통 근데 삼겹살은 구우면서 소금 간하잖아. 차이가 있나?
구우면서 소금 간하면 다 떨어져 나갑니다. 굽기 전에 뿌려놔야지. 물론 이것도 떨어져 나가지만 구우면서 소금 간하면 다 떨어져 나가요. 왜냐면 계속 뒤집어주고 움직이잖아요. 고정되어 있지가 않으니까. 그래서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코팅팬. 자, 이제 그런 말이 많아요. 삼겹살을 구울 때 기름을 둘러야 될까 안 둘러야 될까? 무조건 둘러야 됩니다. 그런 말을 하잖아요. 삼겹살에는 기름이 워낙 많으니까 이제 그게 녹아내리면서 이제 뭐 된다라고 하는데, 일단 기름이 있어야지만 열이 전체로 잘 퍼지고 골고루 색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뭐 맛있는 고깃집 가면 딱 주문 받으면 비계 하나 딱 올려놓죠, 불판에. 똑같은 원리입니다. 저희는 카놀라유를 쓰는 거고 그 사람들은 이제 뭐 이 삼겹살 기름을 쓰는 거고. 어쨌든 기름을 많이 두를 필요는 없고 살짝만, 아주 살짝만 둘러놓고 기다릴게요. 예열을 할게요. 자, 어느 정도 예열이 됐으면 삼겹살을 자, 삼겹살이 익힐 때 가장 팁, 이렇게 넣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넣지 말고 고기를 세워요. 그러면 두 개를 잡아서 접어서 겹쳐서 가위 쪽으로 이렇게 넣어놔요. 그럼 이렇게 세워지거든요. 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유는 지방층이 바삭할 때 제일 맛있거든요. 딱 먹었을 때 씹으면 터지는 느낌. 그렇기 때문에 껍질이 있으면 당연히 더 좋은 거고, 없어도 이렇게 한번 해주는 게 좋아요. 식감을 위해서. 사실 삼겹살은 대충 구워도 맛있지만 이렇게 정성 부려서 먹어보시면 차이를 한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색이 났으면 옆으로 눕혀줍니다. 자, 그리고 고기를 자주 뒤집냐 한 번만 뒤집냐라고 많이들 말이 많으신데, 자주 뒤집는 게 좋아요. 근데 그 이유는 결국은 저희가 원하는 삼겹살은 겉은 약간 바삭한데 속이 촉촉한 걸 원하잖아요. 그래서 자주 뒤집음으로써 열을 좀 더 효율적으로 안에까지 전달함으로써 더 빨리 익힐 수 있어요. 자주 뒤집는 게 더 빨리 익히는 겁니다. 그냥 정해두지 마시고 뒤집어 주시면서 겉면이 노릇하게 익을 때까지 기다려주면 돼요. 보통 이 정도, 저희가 말한 이 정도 두께의 고기는 양면으로 이렇게 색이 진하게 나잖아요? 그럼 안에 다 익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삼겹살도 레스팅이 필요하냐? 필요합니다. 스테이크라고 해서 미디움으로 익는다 해서 필요한 게 아니라 어떤 고기든 모든 고기는 레스팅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빼놓을게요. 그리고 이제 구우시다가 자르시잖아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 가장 고기를 뻑뻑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한마디로 최악의 방법. 그 이유는 결국은 고기가 뜨거울 때 그 단백질 자체가 온도에 따라서 수용할 수 있는 수분의 양이 달라지는데, 온도가 높을수록 수용할 수 있는 양이 낮아져요. 그래서 결국엔 지금 안에 수분이 겉돌고 있거든요. 그래서 레스팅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렇게 잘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수분이고 소위 말해 육즙인 거죠. 소위 말해 육즙인데 그게 다 빠지면서 고기도 뻑뻑해지고 풍미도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스팅 한 다음 자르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그런 분들도 있잖아요. 모든 면이 색이 골고루 난 삼겹살을 원하신다면 미리 자르고 넣으세요. 넣은 다음에 자르지 말고 자르신 다음에 넣으시면 저희가 원하는 이건 똑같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레스팅 한 동안 뭐 하냐? 김치 볶아야죠. 그리고 레스팅 하실 때 이런 게 없으시잖아요. 이런 게 없으시면 이렇게 젓가락 같은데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올리셔서 이렇게 올리셔서 레스팅 하시면 됩니다. 근데 전 이끼에 이걸 쓰겠습니다. 이 삼겹살 기름 버리는 건 정말 하수죠. 이게 얼마나 맛있는 건데. 그래서 저희는 김치를 볶아서 먹을 겁니다. 근데 이거 뭐 팁이 있나요? <laughs> 그냥 뭐래도 맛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해도 맛있는 조합.
이게 팁이지. 돼지개 기름에
그쵸? 버리지 마십시오. 이거 정말 이게 얼마나 맛있는 건데. 실제로 해외에서는, 특히 이탈리아에서는 라드라고 해가지고 돼지 지방을 음식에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냥 어차피 기다리는 동안 할 거 없으니까 천천히 기름을 다 흡수할 수 있도록 김치가 볶아낼게요. 뭐 김치는 그냥 뭐 색이 적당히 나서 꺼내주면 되죠. 그래서 가위로 잘라 상관없으시고 저희는 칼로 자르겠습니다. 그래서 딱 자르면 탁 육즙 수분 손실이 없죠. 뭔가 흘러나오지가 않죠. 이게 레스팅이 잘 된 겁니다. 얘도 똑같이. 이게 레스팅이 잘 안 되면 이 도마가 흥건해집니다. 레스팅이 잘 됐기 때문에 하나도 안 흥건해지고 이렇게 됐죠. 단면 보이시면 딱 알맞게 익었죠. 그래서 옮겨서 먹을게요.
플레이팅까지.
플레이팅이라기보다, 플레이팅 한번 해볼까요? 플레이팅이라고 할 것도 없긴 하지만, 제가 만약에 한 접시로 이렇게 드신다면 한쪽에 고기를 모아 놓으시고, 그리고 한쪽에 뭐 김치를 뭐 이렇게 먹으면 되겠죠. 그리고 취향에 따라서 후추를 좋아하시면 위에 후추 살짝 뿌려서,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기를 딱 이게 심지어 좋은 고기도 아니거든요. 캐나다산. 딱 씹었을 때 그 아까 지방 시어링 했던 부분, 그 부분이 딱 바삭거리면서 삼겹살은 크림같이 부드럽고 살코기는 딱 씹었을 때 잘 씹히는 딱 좋은, 간도 딱 맞아요 지금. 볶음김치 이거랑 같이 먹으면 또 끝나죠. 최고의 조합. 한번 드셔보시죠. 고기만 먼저 먹어봐 그냥. 너무 좋네.
확실히 부드럽네요. 고기가 좋은 의미로 삶은 고기 같아. 수분이 많아서.
이 정도로 삼겹살 맛집 아닙니까?
맛있네. 진짜 맛있네. 약간 근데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해요. 정말 바싹 익힌 고기 좋아하는 사람들.
약간 겉에는 삼겹살 같은데 안에는 수육 같은.
햇반이랑 먹겠다. 햇반.
Finding the exact words to fit your ideas is one of the first steps in building your vocabulary.
자, 어쨌든 여러분도 꼭 삼겹살을 구운 다음에 레스팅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